신라 17대 내물이사금이 왕위에 올랐다. 성씨는 김씨이고 구도 갈문왕의 손자이다. 아버지는 각간 말구이고 어머니는 김씨 휴래 부인이다. 왕비는 김씨이고 13대 미추 이사금의 딸이다. 16대 흘해 이사금이 죽고 아들이 없으므로 내물이사금이 이었다. 357년 봄에 관리를 보내 호라비, 가부, 고아, 자식 없는 늙은이를 위문하고 각각 곡식 석섬을 주고 특별히 효성스럽고 우애로운 사람은 한 직급씩 올려주었다. 358년 2월에 몸소 시조 박혁거세 거서간의 사당에 제사 지냈다. 상스러운 구름이 사당 위에 감돌고 신비한 새가 사당 뜰에 모였다. 362년 4월에 시조 사당 뜰에 있는 나뭇가지가 맞닿아 하나가 되었다. 364년 4월에 왜군사가 크게 쳐들어왔다. 내물이사금이 듣고 대적할 수 없을까 걱정하다 풀로 허수아비 수천 개를 만들어 옷을 입히고 무기를 들려서 토함산 아래 나란히 세웠다. 용맹한 군사 1000명을 부현 동쪽 언덕에 숨겨놓았다. 왜가 무리를 믿고 바로 진격해오자 복병이 일어나 갑자기 공격하였다. 왜가 크게 패하여 달아나므로 추격하여 왜를 거의 다 죽였다. 366년 3월에 백제가 방문하였다. 366년 4월에 큰 물이 나서 산이 13군데 무너졌다. 368년 봄에 백제가 사신을 보내 좋은 말 두 마리를 바쳤다. 372년 봄과 여름에 크게 가뭄이 들었다. 흉년이 들어 백성이 굶주리고 떠돌아다니는 사람이 많으므로 관리를 보내 창고를 열어 구제하였다.
373년에 백제 독산성 성주가 300명을 거느리고 와서 항복하였다. 내물이사금이 그들을 받아들여 육부에 나누어 살게 하였다. 백제 건초광이 글을 보내 말하였다. 두 나라가 화친하여 형제가 되기를 약속했는데 지금 대왕이 도망한 우리 백성을 받아들인 것은 화친한 뜻에 매우 어긋나고 대왕에게 바란 바가 아니다. 돌려주기를 청한다. 내물이사금이 답하였다. 백성은 항상 같은 마음이 아니다. 그러므로 돌봐주면 오고 힘들게 하면 가니 백성은 본디 그런 것이다. 대왕이 백성을 편하게 해주지 않은 것을 걱정하지 않고 나를 꾸짖는 것이 어찌 이토록 심한가. 백제 건초광이 듣고 다시는 말을 하지 못했다. 373년 5월에 서울에 물고기가 섞인 비가 왔다. 376년 7월에 부사군에서 뿌리 하나인 사슴을 바치더니 대풍년이 들었다. 379년 4월에 양산에서 작은 새가 큰 새를 낳았다. 381년 봄과 여름에 가물었다. 흉년이 들고 백성이 굶주렸다. 위두를 진나라 부견에게 보내 토산물을 바쳤다. 진나라 부견이 위두에게 물었다. 그대가 말하는 신라의 일이 옛날과 같지 않으니 어찌 된 것인가? 신라의 위두가 답했다. 또한 중국과 같다. 시대가 변하면 이름도 바뀌니 지금이 어찌 예와 같을 수 있겠는가? 388년 4월에 서울에 지진이 났다. 388년 6월에 또 지진이 났다. 겨울에 물이 얼지 않았다. 389년 1월에 서울에 전염병이 크게 돌았다. 389년 2월에 흑비가 내렸다. 389년 7월에 메뚜기 떼로 곡식이 여물지 않았다. 392년 1월에 고구려에서 사신을 보냈다.
내물이사금은 고구려가 강성하므로 이찬 대서지의 아들 실성을 볼모로 보냈다. 393년 5월에 왜가 와서 금성을 에워싸고 5일 동안 풀지 않았다. 장수와 병사가 다 나가 싸우기를 청했다. 내물이사금이 말했다. 지금 왜는 배를 버리고 육지에 깊숙이 들어와 사지에 있으니 그 날카로운 기세를 당할 수 없다. 그리고 성문을 닫으니 왜가 성과 없이 물러갔다. 내물이사금이 먼저 용감한 기병 200명으로 하여금 돌아가는 길을 막게 하고 또 보병 1000명을 보냈다. 독산까지 따라가서 양쪽에서 공격하여 크게 쳐부수었다. 죽이고 사로잡은 적이 매우 많았다. 395년 8월에 말갈이 북쪽 국경을 침략하였다. 군사를 내어 실직 언덕에서 그들을 크게 쳐부수었다. 399년 7월에 메뚜기 떼가 날아와 들을 덮었다. 400년 8월에 혜성이 동쪽에 나타났다. 400년 10월에 내물이사금이 타던 마구의 말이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슬피 울었다. 401년 봄과 여름에 가뭄이 들었다. 401년 7월에 고구려의 볼모로 갔던 실성이 돌아왔다. 402년 2월에 신라 17대 내물이사금이 죽었다.